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서히 연상되는 국어의 핵심 서연국어 최서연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과연 OT 강의를 잘 들을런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OT 강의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첫 강 공부를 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은 OT 강의라는 게 이제 이 강의가 어떤 강의인지를 소개해주는 강의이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좋아요 라고 알려주는 강의이기도 하니까요. 아, 여러분들이 OT 강의를 좀 듣고 짧게 하고 끝내니까 듣고 나서 선생님이랑 일이 처음 문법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첫걸음 특강 알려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첫걸음 특강 처음 문법을 배우는 아마도 예비 중1 친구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는 중학교 1학년 이미 들어갔거나 아니면은 나는 이제 문법을 배우긴 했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차근차근 좀 배우고 기본 한 다음에 심화, 뭐 응용 이런 식으로 공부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도 들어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 이 강의는요, 선생님하고 국어 공부와 문법 개념의 바탕이 되는 어휘부터 처음에 확인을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왜냐면은 사실은 여러분들의 어휘력이 점점 이제 많이 떨어지는 추세다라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방송에서도 또는 어른들이 또는 선생님이 이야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네, 사실 맞거든요. 우리가 이제 뭐 교재에서라든가 아니면 선생님과 함께하는 강의 또는 문제집에서 보는 뭐 이 어휘만으로 충분히 해결이 되면 너무나 좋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점차 학년이 올라갈수록 굉장히 많이 보게 될 생소한 단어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단어들을 내가 모두 다 알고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래서 영어 단어를 많이 하는 것도 나중에는 굉장히 그게 실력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모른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좀 짐작을 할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는 그러한 어휘들을 좀 알려주기도 하고, 꼭 알아야 할 만한 문법에서 또 꼭 이제 많이 나올 만한 어휘들 위주로 추려놨으니까 그 어휘들 확인해 보면서 공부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랑 알아보고 시작을 할 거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중학국어 문법의 기초를 튼튼히 할 수 있는 개념을 정리할 수 있는 강의예요. 선생님 강의를 보면은 여러 가지 다양한 문법 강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법 강의들 내용 거의 다 비슷비슷해 보여도 약간의 그 난이도의 차이들이 조금씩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기초가 되는 이제 처음 문법, 첫걸음 특강이라고 해서 난이도를 살짝씩 이렇게 구분을 지어 놨어요. 그래서 일부러 어휘 먼저 확인을 해주는 거고, 그리고 선생님이 일부러 필기 위주로 해가지고 강의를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공란으로 그 교안 가지고, 여기에는 교재가 따로 있는 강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안에 있는 공란에 선생님이 필기를 해놓으면은 잠깐 멈추고 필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 설명도 듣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선생님 설명만 들으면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아셨죠? 특히나 중학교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에서 또 올라와서 이 특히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필기하는 걸 굉장히 귀찮아하고 싫어하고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필기하는 습관을 들이고 그거는 나중에 학교에 가서도 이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이건 또 수행평가에서도 평가 기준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잠시 멈췄다가 선생님하고 필기하면서 하는 수업이다라는 것, 그리고 그러한 문법의 기초 틀을 알려주고 마련해 줄 수 있는 수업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렇게 필기하면서 이해하고 간단한 퀴즈풀이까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제대로 들었는지 스스로 체크해보고 선생님도 다시 한번 이 수업의 내용을 확실하게 정리해 주면서 알려주는 강의다라는 것이라고 이 강의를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중학생이 꼭 알아야 할 필수 문법들 위주로 해가지고 사실은 2학년, 3학년에 나올 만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어려운 내용들 뭐 조금은 담았습니다. 그런데 많이 담지는 않았고요. 꼭 알아야 할 1학년에 관련된 내용들 위주로 조금 담았습니다. 그래서 어휘부터 좀 정확하게 이해해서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 수 있도록, 그래야지 나중에도 심화해서 공부하고 그렇게 중학국어 문법이 잘 다져져야 고등국어에 가서도 어려움 없이 문법 정도는 빨리 패스하고 나머지 뭐 비문학이라든가 이런 독해가 워낙 양이 많으니까 거기에 힘을 쏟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강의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고요. 이 인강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수행평가, 뭐 내신 대비까지 완벽하게 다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줄 테니까는요. 총 25강이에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뭐 일주일에 2번, 3번만 들어도 뭐 2, 3주 안에 끝낼 수 있는 강의니까 방학 동안에 아니면은 뭐 학기 중에 충분히 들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해 보길 바랍니다. 그럼 선생님하고는 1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